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Fullrange 음악 방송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네, 벌써 <laughs> 두 번째네요.
빨리빨리 돌아오죠?
일주일이 참 금방 가네요.
그러게요.
네,
할 얘기들은 참 많은데 또 이게 또 하려면 또 새로워.
그렇네요.
<laughs> 뭐 우리끼리 하는 얘기가 아니라 또 이 카메라를 보여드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잘해야 되고 또 이 틀리면 또 안 되니까.
저번 주에 제가 좀 많이 긴장해가지고 처음 하는 거라 생각보다 많이 긴장한 게 제가 살짝 모니터를 했는데 좀 긴장했더라고요.
긴장 하나도 안 하시던데. 이만큼, 이만큼. 네. <laughs> 제가 준비한 얘기부터 좀 먼저로 하면, 오늘은 저도 뭐 이렇게 음악을 잡스럽게 많이 들었어요. 네.
네,
음악이 순서가 이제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귀에 쏙쏙 들어오는 뭐 또 빌보드 차트.
네.
저희 또 초등학교 고학년, 중학교 때는 신문에 이게 나왔어요. 뭐 그때는 빌보드만 있는 게 아니라 캐시박스라는 차트가 또 있었어요. 빌보드랑 맞먹는.
어,
두 군데 다 1등을 해야 돼. 하나가 1등하면 또 다른 데도 1등을 해요.
어,
그리고 영국 차트도 또 나왔어요. <laughs>
우리나라 치면 약간 뭐 KBS, 뭐 MBC 차트 뭐 그런 거 비슷한 거네요.
그런 거죠. 그런 거죠. 요새 같으면 이제 뭐 네이버 차트, 뭐 벅스 차트 이런 거죠.
네, 멜론 차트. 네, 그렇게 하죠.
하여튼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거 10위까지 외우는 또 재미로 학교 가면 또 똑같은 애들 또 매일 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야, 이번에 1위 했더라 막 이러고 뭐 그런 얘기 하는 재미로 해서 발라드를 듣다가 이제 락 음악을 살살 듣다가 그게 좀 이제 끝까지 가고 헤비하고 막 뭐 속주 기타리스트 가고 나면 이제 뭐 오버랩이 되면서 클래식을 듣는 친구와 재즈를 듣는 친구가 이렇게 나눠져요.
네, 그렇죠.
혹은 뭐 재즈를 다 듣고 클래식으로 넘어가는 친구도 있고 클래식을 먼저 듣다가 또 뭐 팝으로 오는 친구도 있고 뭐 좀 부류는 다양한데 뭐 그런 순서를 보통은 일반적으로는 그런 경로를 겪었던 것 같아요.
네,
겪었다고 하면 안 되지. 그런 경로를 갔던 것 같은데 저는 재즈를 뭐 지금도 이렇게 많이 알지는 못하지만 재즈를 락 음악이 한참 이렇게 빠져 있을 때 우연히 들었는데 이게 뭐가, 이게 무슨 재미가 있어.
네, 네, 네,
근데 막 그때쯤에 막 이게 일단 기타를 빨리 쳐야 되는 거야. 빨리 치고 소리도 쫙쫙 질러줘야 되고 하는 그거에 빠져 있을 때 재즈가 귀에 들어올 리가 없었잖아요.
네.
근데 어느 순간 들리더라고요, 그게.
음,
이 세수를 쫙 했는데 아직 물기가 안 간 그 느낌. 아, 이게 헤비메탈, 이 속주 기타리스트하고는 다른 세계가 또 있구나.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나중에 그게 월드 뮤직과 클래식하고, 클래식의 이 비르투오조들 있죠. 이 뛰어난 기교를 가진 연주자들.
네, 네, 네,
이게 다 이어지는 것 같아요. 하여튼 그래서 저도 재즈에 입문하게 된, 뭐 입문이라고 거창하게 얘기할 것도 없지만 그런 계기가 된 몇 개 앨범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키스 제럿이라는 사람이에요.
네,
미국 필라델피아 출신인데 나이가 꽤 돼요. 이 45년생이니까 우리는 이제 지금 모습하고 이제 젊었을 때 연주하는 영상들을 보니까 이 사람 나이가 몇인지 처음엔 몰랐었는데 저희 거의 큰아버지 뻘이에요.
네.
아버님 나이보다는 한두 살, 한 서너 살 아래고 큰아버지 뻘이라고 해야, 아, 작은아버지 뻘이라고 해야 되지.
네.
그런 분인데, 일단 앨범 얘기를 먼저 하면은 키스 제럿의 앨범 중에 모든 분들이 재즈를 안 듣는 분도 심지어 본 앨범이 이 하얀 자켓에 이 흑백 사진으로 피아노 이렇게 막 고개를 쳐박고 있는 거의 뭐 하여튼 그런 사진을 한 번씩은 보셨을 만한 재즈의 뭐 흔히 말하는 명반 뭐 이런 걸로.
네. 네. 네.
그게 저 75년 1월 달에 쾰른에서 있었던 연주거든요.
네.
그 쾰른 콘서트를 오늘 잠깐 이제 저희가 이제 재즈에 입문하게 된 어떤 앨범으로 또 소개를 하고 싶습니다.
네. 워낙 유명한 앨범이죠.
그죠?
네.
명반으로 알려져 있기도 하지만 그 쾰른 콘서트가 뭐 나중에 하려고 했던 얘기인데 그 몇 가지 기록이 있어요.
네.
아세요? 그 재즈 앨범 중에 가장 많이 팔린 앨범, 솔로 앨범으로 가장 많이 팔린 앨범.
아, 네, 그렇군요.
네. 그리고 재즈건 무슨 장르를 통틀어서 피아노 독주 앨범으로 가장 많이 팔린 앨범이래요. 그 2000년, 2010년대 후반 통계로 뭐 업데이트가 돼도 아마 비슷할 텐데 400만 장이 팔렸다고 해요.
엄청나네요.
네. 그리고 뭐 그 이후에는 뭐 저작권 관리를 꽤 타이트하게 하던데 그 ECM이라는 레이블이 원래 그렇지만 다운로드 스트리밍 것까지 하면은 뭐 엄청날 거예요.
네.
그 하여튼 쾰른 콘서트 얘기인데 뭐 많이 알려진 얘기, 굉장히 많이 알려진 얘기인데 앞에 얘기는 또 좀 이따 아티스트 소개를 하면서 이제 그 배경 얘기를 하겠지만 75년 1월 달에 그 쾰른의 오페라 하우스에 공연을 하러 갔는데 사고가 났죠. 공연 불과 한 3시간 전에 리허설을 하려고 갔더니 자기가 치려고 한 피아노가 아니라 진짜 리허설용으로 그냥 잠깐씩 치는 피아노, 그것도 오페라 극장에 있는 저쪽 구석에 처박혀 있던 피아노 하나만 있고 자기가 원래 뭐 당연히 연주자들은 지정한 피아노가 있는데 싣고 다니지 않는 한 그게 베젠도르프의 290 임페리얼이라는 콘서트용 그랜드 피아노가 있어요.
네. 네. 네.
제일 큰 거래요. 그걸 주문해서 준비해 놓으라고 했는데 공연 불과 한 3시간 전에 갔더니 리허설 하려고 갔더니 그건 아니고 진짜 한동안 쓰지도 않았던 조그만 피아노가 어디 하나 구석에 처박혀 있던 거예요. 그런 사고가 났어요. 근데 1월 달인데 비가 왔대요, 그날.
네.
비가 오고 이 친구는 또 한 저쪽 취리히에서 또 비행기나 기차도 아니고 차를 운전하고 그 만프레드 아이허라고 그 ECM 사장 프로듀서 이분이 운전하는 차에 그냥 덜컹덜컹 하면서 타고 오느라 목 디스크에 뭐 허리도 원래 좀 안 좋은 사람이라고 몸은 몸대로 불편하고 밥도 못 먹었는데 피아노가 그렇다는 얘기를 보고서 이걸 오늘 공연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라는 고민을 막 하기 시작한 거예요.
네. 네. 근데 사실은 뭐 일반적인 분들이 아시기에는 아니 그냥 단순히 피아노 그냥 뭐 아무거나 치면 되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 연주자들은 사실은 피아노의 상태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예. 그치, 그냥 쳐도 되는데. 가져오면 되지. <laughs> 아유, 잘하시죠. 예.
예, 굉장히 민감하고 뭐 대부분의 클래식 특히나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진짜 유명한 피아니스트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전속으로 그냥 가져다니죠.
악기에 대해서 갖고 다니죠.
네, 가져다니고 그 정도로 이제 예민하고 그 전날에 또 조율사가 얼마나 또 조율을 잘하는지에 대해서 그것도 너무 중요하고 또 그날 어떤 날씨인지 어떤 온도인지 그런 것도 굉장히 민감하게 이제 작용을 하거든요.
비행기에 싣고 다니죠. 그렇습니다. 잘해야 되고. 그렇군요.
네.
그래서 보통은 저도 음반사에 있을 때 이제 옆 부서에 이제 클래식 부서에서 이제 투어를 오거나 공연을 오게 되면 다 같이 부서장들 따라다니잖아요.
네.
가보면 하루 전에 리허설을 해요, 보통.
그렇죠.
그리고 본인이 리허설을 하는 건 당일날 가서 하고, 그걸 리허설 하는 또 대신 해주는 분이 또 있어요.
네. 네.
보통 매니저가 많이 하기도 하고. 근데 마음에 안 들면, 아, 공연 안 해. 이거 오늘 요거는 요 프로그램은 건너뛸 거야.
네.
오늘 투어 안 해. 아주 가볍게 틀어지는 경우가 많아서 담당자들 굉장히 당황하게 만들어요.
네.
특히 배철수 음악 캠프랑 이제 인터뷰가 잡혔어. 그리고 거기서 직접 연주를 하게 하기로 했어. 근데 아, 나 오늘 안 할래. 이거 여기 이게 연주를 할 공간이 아니야, 내가.
그렇죠. 네. 뭐 공간도 아니고 피아노도 안 좋다.
<laughs> 그렇죠.
뭐 그런 경우 오늘은 내가 목이 안 좋아서 노래를 못 한다. 뭐 그런 경우 생기죠.
담당자가 거의 아티스트 빌어가지고 방송국 쪽에 빌 게 아니라 이쪽에 <laughs> 빌어가지고 아티스트를 거의 사정하다시피 해서 이제 어떻게 성사시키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 참 굉장히 아슬아슬한 순간들 많아요.
네. 네. 네.
하여튼 그 얘기는 나중에 또 할 얘기들이 있을 거고. 그래서 피아노를 그냥 비가 왔는데 그 사연이 있어요. 일단 오페라 극장이기 때문에 저녁 때까지 공연을 다 끝내고 그 이후에 그냥 마치 그냥 그 저녁 프로그램으로, 밤 프로그램으로 그냥 이렇게 가볍게 하려고 했었나 봐요.
음.
키스 제럿이라는 아티스트를 아직 유럽 사람들이 많이 모를 때였어요.
네. 네.
그래서 그것도 좀 문제야. 그게 이제 경험이 많은 사람이면 괜찮을 텐데, 17살짜리 그 공연장 프로듀서? 공연 기획자가 있었나 봐요.
네.
여자예요. 근데 그 친구가 이제 그걸 다 섭외를 하고 피아노 이걸 지시를 했어야 되는데, 메인 공연이 아니니까.
어. 어.
사실은 이게 좀 저희가 보면 이해가 안 되죠. 좀 앞뒤가 바뀌었지만, 메인하고 서브가 바뀌었지만, 키스 제럿은 그나마 메인 공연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별로 신경도 안 쓰고 악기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쓰다가 악기가 준비가 안 된 걸 알고서 여자가 이제 그 여자 공연 기획자가 그 공연장 매니저가 키스 제럿한테 사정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당연히 사장해야죠.
그리고 또 밥을 먹으러 갔는데 이태리 식당인가 뭐 거기서 근데 공연 2시간 전이야 이제.
<laughs>
공연을 할지 안 할지도 아직 저기도 정하지도 않았는데 일단 배가 고프니까 밥을 먹으러 갔는데 밥이 또 안 나오는 거예요. 사람이 또 많아가지고 그 시간에 밥도 거의 못 먹었대, 공연 직전까지도. 하여튼 그랬는데 비가 왔는데 키스 제럿은 이제 차에 돌아갔어. 이제 가려고. 여자애가 비를 맞으면서 차 밖에서 문을 두드렸대요. 나를 위해서 공연을 해달라고. <laughs> 뭐 그래요. 거의 그렇게 사정을 해서 녹음도 다 세팅이 돼 있고 또 표가 그 1400석이나 되는 공연장이 다 완전히 완판이 됐대요. 표가.
아, 그렇죠.
예매가 다 거의 공연 저기 표가 다 완판이 돼서 여러모로 공연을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됐어요. 이제 근데 이제 아티스트가 마음을 먹어야 되는 거죠. 이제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키스 제럿의 이 천재성이 나오는 거예요. 그 29살, 막 30도 안 됐던 사람이 그 피아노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가서 이제 쳐보기 시작한 거예요. 그랬더니 야, 뭐 얘기로만 들어서도 모르지만 가운데 검은 건반 하나에 소리도 안 나고 높은 음이 다 저 튜닝이 안 돼서 이게 쨍한 소리가 나오질 않는 거예요.
아,
저도 뭐 재즈 피아노 잘 모르지만 이 음색 자체가 생명인 뭐 일반 건반 악기하고 달라서 재즈 피아노는 또 그렇잖아요.
네, 네,
그리고 이 저음은 또 저음대로 안 나오고 페달은 또 빡빡해서 한쪽 발이 들어가지도 않는 뭐 그런 상황이었대요.
네,
그래서 그거를 고민하다가 키스 제럿은 연주를 하겠다고 얘기를 한 다음에 튜닝도 기본적인 튜닝만, 음만 맞추고 본인이 연주할 스타일을 다 바꾼 거예요. 그러니까 높은 음 연주 안 하고 그 다음에 1400석 저 뒤에 관객까지 들릴 수 있게 왼손을 굉장히 강하게 치고 뭐, 아니, 왼손뿐만이 아니라 전체 건반을 강하게 치려는 그런 플랜을 잡고 중역대에서 주로 연주를 하게 하는.
네. 야,
그래서 자그마치 1시간 10분짜리 공연을 그 완전히 즉흥 연주로 하는 그 improvisation이라고 하죠.
네,
즉흥 연주로 하는 1시간 10분짜리 공연을 그렇게 시작하게 됐어요. 공연을 시작하게 된 시간이 11시 반, 밤 11시 반에.
네,
일단 음악을 하나 들어보고 시작하죠. 그럼 곡이 총 원래는 세 부분으로 되어 있는데 파트 1하고 파트 2가 있어요.
네,
파트 2는 또 A하고 B로 나눠지는데 거기까지가 이제 즉흥 연주고 세 번째는 앵콜 곡으로 연주했던 6분짜리 곡이 있어요. 이제 그걸 파트 2의 C라고 보통 하는데 그거는 이제 원래 곡이 있는 악보가 있는 곡입니다.
네,
즉흥 연주가 아니고.
네,
그걸 하나씩 들어볼게요. 첫 곡 1의 A 듣고 나서 이제 이 곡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나누겠습니다.
네,
이렇게 쭉 가다가
네,
이렇게 막 건너뛰면 안 되지만 이 재즈 전문가들이나 재즈 평론가들은 이제 75년 녹음인데 이때가 한참 언제냐면 재즈사에서 보면은 막 그 격변기였어요.
네.
이제 70년대 초에 뭐 마일스 데이비스라는 굉장히 걸출한 또 재즈사의 굉장히 가장 중요한 인물 중에 하나인 이 사람을 중심으로 퓨전이라는 장르가 새로 생겼고, 그때도 전자악기로 전자기타, 뭐 전자키보드가 등장하는 락음악의 기법이 이제 재즈의 사상 처음으로 도입이 된, 그 또 음악 재즈의 장르도 약간 스타일도 좀 변혁하는 막 그런 시절을 막 지났던 때 그 시점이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 얘기 연주 들어보시면 이 앨범의 이 쾰른 콘서트가 굉장히 유니크했던 건 뭐냐면 굉장히 서정적이고, 이렇게 보면은 재즈에서는 사실은 잘 잡히지 않는 그 멜로디 라인이 굉장히 분명한 사음으로 시작하는 그런 게 굉장히 아름답게 사람들한테 느껴져서 재즈를 모르는 사람들도 그날 밤에 모였던 사람들이 그 음악에 빠져 들어갔던 거고, 또 ECM 레이블의 그 아주 본인들이 지향하는 무음 다음으로 가장 아름다운 녹음이 ECM 녹음이다라고 했듯이 그 배경음이 굉장히 깨끗하고 조용한, 거기다가 살짝 리버브라고 해서 이렇게 음이 살짝 이렇게 포근하게 뒤로 감싸는 느낌을, 이런 녹음을 잘하는 레이블이 이제 ECM인데 딱 그런 스타일의 감동을 이 녹음과 연주로 만들어낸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뭐 이거를 정통 재즈가 아니다라고 하는 사람들과 재즈를 일반 그 비밥 시대, 밥 시대가 이제 post bop이라고 그러죠. 그 post bop 시대와 어떤 서정미를 잘 결합시킨 최고의 재즈다. 가장 대중적으로 접근했던 첫 번째 시도였다라고 평하는 사람들도 있고, 하여튼 그런 식으로 굉장히 대중적인 인기를 누렸던 앨범입니다.
네. 네.
이 앨범 들어보셨어요, 전에?
사실은 제가 이 앨범을 네, 좋아하긴 하는데 사실은 저도 이제 음악을 굉장히 잡학다식하게 <laughs> 많이 듣는 스타일이라 근데 이 앨범을 한 10년 더 전에 들어본 것 같아요.
좋아하시죠, 이것도? 네. 좋습니다.
그 뒤로는 그러니까 한참 재즈에 좀 빠졌을 때 이제 찾아서 이제 들어봤던 사람인데 네, 그 사이에 제가 <laughs> 안 들어봤었는데 네,
오래됐죠, 오래됐죠. 그 사이에는 별로 들을 일이 없었고. 맞아요. 저도 최근에 들었던 곡은 아니에요. 제가 이거를 마지막으로 이렇게 뭐 며칠에 한 번씩 들었던 게 저도 한 2007년, 8년?
네,
그때. 저도 한 10여 년 전이에요. 그러니까 벌써 10년이 훨씬 넘은 때였네요.
네, 네,
그때가 이 음악이 제일 잘 들렸었던 때였던 것 같고, 또 재즈 새 앨범이 나오면 열심히 찾아 듣던 시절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가.
네, 네,
하여튼 그랬는데, 좀 아까 하던 얘기를 마저 하면은, 뭐, 그 시절에 이제 아까 뭐 마일스 데이비스라는 사람 얘기를 했지만 이 키스 제럿이 워낙 태어날 때부터 또 재즈 뮤지션들도 클래식 뮤지션하고 좀 경로가 비슷해요.
그렇죠.
신동 소리 들어가면서 뭐 3살 때 갑자기 막 피아노를 치기 시작하고 5살 때 뭐 지휘 공부를 막 하고 그리고 그 버클리, 여기 저 펜실베니아 출신이니까 버클리 음대에 진학을 했었는데 학교를 1년인가 다니다 말고 때려치고 나와서 바로 뉴욕으로 가가지고 좀 시간이 좀 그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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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밴드 생활을 하다가 이제 뉴욕으로, 그때 재즈의 성지라고 하는 뉴욕에 가서 클럽에서 이제 뭐 아트 블래키 같은 드럼 주자랑 그다음에 척 맨지오네도 그때 같이 활동을 했고, 그리고 그렇게 활동을 하다가 이제 마일스 데이비스 눈에 띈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마일스 데이비스가 계속 콜을 한 거예요. 너 우리 여기 다 지금 재즈 퓨전의 이 모든 사람들은 나랑 같이 연주하고 있어.
네.
너도 들어와. 그래가지고 아니, 난 나 혼자 연주할래요. 이렇게 여러 번, 오, 무슨 소리야 지금, 나 마일스 데이비스야 막 이랬는데 끝까지 거부를 하다가 70년부터 참여를 해서 한 1년, 2년 같이 연주도 하고 그랬는데 정말 마음에 안 들었던 거 본인은 이 사람 원래 클래식도 전공을 하고 클래식 공부도 하고 그 다음에 재즈는 재즈대로 공부를 하고 뭐 이렇게, 그리고 약간 포크 뮤직이나 대중음악에도 관심이 많던 사람이에요. 아까 지금 이런 음악을 들어보면 또 표시가 나지만 그게 좀 굉장히 다양한 음악들이 섞여 있는 약간 감성적인 이런 피아니스트인데 전자 연주를 하라고 하니까 그게 별로 그렇게 마음에 안 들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본인의 경험상 또 인맥상 마일스 데이비스라는 이제 거물과 이제 같이 활동하는 기회 때문에 이제 같이 활동을 했었는데 마일스 데이비스가 이 친구를 데리고 유럽에 공연을 가요.
음. 네.
그때 키보디스트가 나중에 Return to Forever, 뭐 Return to Forever 출신 거의 걸출한 인물들이 많았죠. 뭐 그 칙 코리아라는 사람도 있었고 그다음에 조 자비누 같은 사람도 있었고 그랬는데 하여튼 그래서 뭐 워낙에 큰 그룹을 만들어서 활동을 했던 사람이니까 마일스 데이비스는 유럽 연주를 갔는데 그때 이제 드디어 ECM과 이제 만나게 된 거예요.
네. 음.
ECM 사장이자 그 프로듀서인 만프레드 아이허를 만나서 공연 중에 만프레드 아이허가 이제 키스 제럿한테 콜을 해가지고 나랑 녹음 하나 하자.
네.
ECM에 나랑 계약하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솔로 앨범을 낸 거예요.
네.
그래서 그냥 유럽 공연 중에 가가지고 3시간 만에 녹음을 첫 자기 솔로 앨범을 끝낸 거예요.
네.
그 ECM 데뷔 앨범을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게 72년? 뭐 그때쯤이에요. 그리고 이제 79, 고로부터 한 5년 사이에 많은 일이 일어나죠. 우리가 아는 그 최고, 제가 평가하기에 키스 제럿의 가장 절정기였던, 가장 서정적이고 가장 많이 들었던 그런 앨범들이 그 게리 피콕이라는 사람하고, 그 드러머 또 누구지?
네.
그렇게 셋이 트리오를 만들었을 때 시절이에요. 그래서 뭐 Still Live라는 앨범, 그 다음에 스탠다드 1, 2, 또 Changes라 이렇게 3부작.
음.
그거 만들었을 때가 아마 키스 제럿을 가장 좋아했던 시절이 아닌가 싶어요. 그거를 74년, 5년 고사 만들었고, 이제 75년에 이 바로 쾰른 콘서트를 하고, 그리고 좀 시간이 지나면 이제 78년이죠, 그게.
네.
오히려 이 앨범보다 더 유명한 그 My Song이라는 곡이 들어있는 앨범 타이틀도 My Song이죠.
네. 네.
그것도 이제 ECM 타이틀인데 그게 78년에 발매를 하고, 그때가 제가 보기에는 우리가 아는 키스 제럿의 가장 최절정기였던 것 같아요.
네.
다음 곡도 한번 더 들어보죠, 그러면.
네.
자, 그 두 번째. 아까 건 파트 1을 들어봤고, 이제 파트 2의 첫 곡을 들어보죠. 파트 1, 2의 A라고 하죠. 이제. 또 곡이 좀 빨라집니다.
네.
저는 이 피아노와 피아노 잔향, 그리고 빠른 여러 건반이 왼쪽 오른손이 섞여 있을 때 듣는 음원으로는 하나가 되긴 하지만 그보다도 더 좋은 녹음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저는 뭐 저런 트리포노프의 그 파가니니 주제에 의한 환상곡 이런 거 많이, 뭐 그런 것도 많이 듣고요.
네.
가능하면 요새는 엘렌 그리모를 테스트를 많이 하는데, 그게 저기 뭐지, 음의 그 harmonics가 많은 음과 짧게 끊어진 음이 많이 섞여 있기 때문에 뭐 그런 음반들은 많습니다만 뭐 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되기도 하고요.
네. 네.
이후에 이 앨범에 대한 이게 발매 시점이 75년이라서 여러 화제들이 많이 나왔는데,
네.
그게 뭐 근거가 있는 얘기인지 없는지는 모르지만 앞부분에 이렇게 재즈 연주로 그렇게 굉장히 감성적인 그 내 음을 사용한 그거를 뒤에 응용을 한 연주자들이 많이 나왔다는 얘기를 종종 해요.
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이 80년에 나타난 조지 윈스턴이라는 피아니스트가 있어요.
네.
그거를 본인은 인정하지 않겠지만 그 여러 가지 좀 약간은 의심스러운 부분들이 <laughs> 있는 거예요. 자기도 똑같이 내음으로 연주를 하는 그 Autumn이라는 앨범부터 시작했고, 2년쯤 있다 이제 우리가 잘 아는 그 December라는 앨범의 Thanksgiving과 이 캐논 변주곡, 이게 그 쾰른 콘서트의 일부에 나오는 앞부분에 멜로디 라인만 싹, 뒤에 뭐 변주나 화성이 들어가지 않은 부분만 연주를 했을 때 그 묘한 리버브와 멜로디 라인만 살려서 아주 영향을 많이 받았다라는 평을 많이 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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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것도 잠깐 들어보실래요?
네.
조지 윈스턴 Autumn에 있는 Colors or Dance라는 곡인데요. 이것도 뭐 많이 아시는 곡일 거예요. 단순한 곡이지만. 그리고 바로 이어서 사음으로 가죠. 이것도 사음이에요. 기본적으로 4개의 음을 기본 phrasing으로 해서 가죠.
네.
Keith Jarrett 얘기를 하는 시간이니까.
네.
이 뉴에이지고 이 윈드햄이라는 레이블에서 만든 이 음악을 그 쾰른 콘서트에 직계 영향을 받은 음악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뭐 호사가들이 재밌자고 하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 하여튼 그 정도로 이 아주 감성적인 멜로디 라인을 잘 살린 대표적인 재즈곡이라는 재즈 피아노 곡이라는 뭐 그런 사례가 뭐 되는 얘기였습니다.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 Keith Jarrett 하면 <laughs> 이 연주를 하면서 주로 이제 예, 소리 지르고 흥얼거린 것 때문에
소리 지르는 거. 글렌 굴드 못지않죠.
네.
몸도 많이 비틀고 뭐 일어나기도 하고 벌떡 일어나기도 하고.
뭐 연주할 때 보면은 뭐 예, 장난 아니죠.
그 뭐 잘 아시겠지만 클래식 연주를 워낙 좋아해서 바하의 추종자예요.
네.
그래서 그 바하의 골드베르크도 앨범을 발매했고 또 평균율 피아노 이런 것들.
네. 네.
평균율 피아노는 그냥 피아노로 치지만 골드베르크는 피아노로 연주하지만 평균율 피아노는 챔발로로 직접 연주를 하고 그랬었어요.
네.
무슨 앙타이가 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연주하는 거 들어보면 <laughs> 굉장히 비슷하고 녹음도 훨씬 굉장히 뭐 클래식 녹음보다 어떤 면에서 더 뛰어나게 녹음을 하고 그래서 그런 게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네.
조 루이스의 그 바하 연주 못지 않습니다. 하여튼 그 앵콜곡, 이건 박수가 한 거의 2분, 3분 가까이 사람들이 모두 기립박수를 쳤다고 해요.
음.
뭐 박소리가 이 라이브 앨범이라 다 들어가 있는데 그게 끝나고 이제 앵콜곡으로 맨 마지막에 이제 6분짜리 곡이 하나가 있는데 그 곡은 이제 여기서 빼고 저희가 이제 아까 못 들은 저 2부의 B, 좀 아까 2의 A를 들었고 2부의 B의 연주를 잠깐 들어보시겠습니다. 이게 연주 시작할 때부터 치면은 약 한 40분 이상이 지나서 하거든요. 거의 한 50분 지나서인데 쭉 이제 중간에 잠깐씩 끊어서 이제 하고 계속 들어온 사람들이 보면 여기서부터 이제 뭔가 좀 마음에 좀 편안함이 생긴다고 그래야 될까요? 앞에서 막 격정으로 막 올라가고 뭐 또 연주자가 굉장히 본인도 막 소리를 내가면서 자리에서 막 벌떡 일어나가면서 연주를 하다가 이쯤에 오면 뭔가 좀 안정을 찾기 시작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전체도 보면 약간 기승전결이 있잖아요. 이렇게 어떤 본인이 머릿속에 떠올렸던 어떤 감상, 감정과 그 테마, 본인이 흘러가는 테마들이 여기 와서 이제 좀 안정을 찾기 시작하는 것 같고, 그런 흐름에 한 50분 후에 45분 이후에 이런 이 부분에 등장하는 곡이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보면
네. 네.
참 멋있는 곡 같아요.
네.
기본적으로. 일단 구조적으로 굉장히 좀 안정적이고 듣기도 상당히 좋고
네. 네.
그 후진 피아노를 가지고 <laughs> 자, 쾰른 콘서트는 풀로 다 들어봐야 됩니다. 쭉 이어서 쭉 들어보시길 바라고.
네. 네.